오늘 비디오에서는 일부 산업에서 어떻게 빠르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특정 부문이 어떻게 번창하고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지 눈치채셨습니까? 이러한 산업은 단순히 인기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들은 수입에 대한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러한 기회를 활용할 수 있는 몇 가지 유용한 팁을 공유하겠습니다. 첫째, 귀하의 기술과 관심사에 공감하는 트렌드 부문을 식별하십시오. 틈새 시장을 찾으면 시장 요구사항을 신중하게 조사하십시오. 소셜미디어를 활용하여 대상 고객에게 효과적으로 다가가십시오. 관계를 구축하고 팔로워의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 가치 있는 콘텐츠를 만드세요. 일관성은 청중의 관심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. 마지막으로 항상 시장 동향에 따라 적응하고 혁신합니다.